아, 지금 못
자, 우리의 translator가 지금 오줌이 많이 급해가지고 저 앞에까지 좀 가고 있는데 아마도 많이 급하신가 봅니다.
곧 나오겠네요. 아니 근데 아직
지금 translator 보통 이렇게 의자, 아, 의자래. 계단을 한 칸씩 가는데 두 칸씩 가는 거 보니까 굉장히 급한 것 같습니다.
두 칸씩
지금 보십시오.
굉장히 예리하신데요, 막 진지로.
진지로. 여긴 어디죠?
아, 여기는 런던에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채 단 온전히 딱 화장실만 찾고 있습니다.
저희 화장실이 원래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어, 힘드네요.
숙소로 빨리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아?
그쵸? 제가 봤을 때 저 강호성이 그냥 길거리 싸고 겁나 빨리 뛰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뛰면서 오줌 아니죠?
그죠? 차라리 그게 낫지 않나. 아, 이거 못 따라잡겠네요, 저. 오줌만, 오줌 그 참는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들인데.
남자
아, 이제 안 보입니다. 이제 갔어요.
선비.
지금 약간 컨셉이 좀 사진충 같으신데 뭐 평소에 좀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저는 원래 자연을 사랑하는 풍경충입니다. 그래가지고 네.
풍경충? 근데 풍경 하나도 안 찍으시던데?
근데 풍경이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풍경을 못 찍고
예. 어,
조각상, 건축물, 그리고 우리 런, 런던의 여성분들, 아 아니고 런던의 여성, 여성 동상, 여성, 여성 동상 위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의 결과물을 확인하신다면 저의 그 예술적 감각, 제가 추구하는 프레임, 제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까 지나가는 여자 계속 찍으시지 않았어요? 여성분들, 아, 아 지금 방금 여, 아, 방금 여성분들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아, 여성 동상? 어, 네. 추구하는 프레임. 어, 혹시 지금까지 오늘, 오늘 중에 그런 사진 찍은 거 있습니까?
아, 제 콜렉션을 보시면 아마 인정하실 텐데 런던 그 자체를 담아버렸습니다.
네.
지금 런던 그 이상,
아, 런던 그 자체. 그 이상.
우리 translator가 굉장히 당황, translator 굉장히 당황하고 있습니다.
왜 들어가는 데도 없지?
자, 지금 다시 한번 저 오줌이 급하신 우리 많이 급하신가 봐요, 지금.
못 들어가요. 어. 아니, 원래 음식점 안에
많이 급하신가 봐요. 지금 저, 저 못 따라잡겠는데 잠깐 잠깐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아, 가능합니다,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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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지금 많이 급하신 것 같은데 참으실 수 있나요?
이게 네, 걸음을 빨리 걸으면 이상하게 여유가 생겨요.
네. 몇, 지금 혹시 참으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한 적어도 삼십 분?
적어도 삼십 분?
어, 숙소 가는 길에 어차피. 어.
아, 아 지금 숙소 가서 그냥 싸는 게 더 빠르다고 판단을 하셨나 보네요?
아, 그렇긴 한데 일단 가는 길이니까
아.
가는 길에 있으면은 들리는 거고.
음.
정말 이상하네요.
아, 화장실이 하나도 없네요, 그죠? 공자씨, 좀 오전보다는 조금 텐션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좀 뭐 체력 충전이 좀 필요하신가요?
네? 네, 이제 살짝 뭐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요. 목이 거
지금 먹고 싶은 음식은? 하나, 둘, 셋.
이열
비어. 맥주는 최대 맥최 몇?
맥최 이 리터.
여기도 되게 괜찮은 건가 본데?
일곱 개?
사람이 많긴 하네.
갔다 왔어요?
어, 갔다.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시는데
어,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화장실 어디입니까?
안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있는데
여긴가?
네.
여기 카페 아니야?
약간 좀 눈치 보이긴 해.
카페 아니야?
카페인 것 같긴 한데 음식 막 팔던데.
여기도 여기서 먹을까요?
한번 종류 뭐 있는지만 볼까?
오케이.
뭐 있고 괜찮으면 먹고 아니면은
오케이. 이거
저희는 런던 시내에 있는 카페를 들어왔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메뉴 이런 거
괜찮네요.
쓸 데가 없네.
그런데 안 돼?
여기 말고.
공자씨, 점심 먹은 소감이 어떠세요?
야, 어, 연어 맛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뭐 드셨죠? 연어 스시 드셨나요? 근데 지금 이 시국에 스시 드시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자, 여기 한번 클로즈 <laughs> 줌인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떤가요?
여기, 여기, 여기.
자, 한번 볼까요?
네.
자, 저희는 롤을 먹었는데 본인은 스시를 드셨네요, 그죠?
어허.
다 정리를 해놔야지.
영기 씨 지금 이거 스시 같은데?
컷!